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반려동물 이커머스 일 위 기업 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츄이는 미국의 반려동물 용품 관련하여 아마존닷컴을 넘어선 온라인 전자상거래 일 위 기업입니다. 츄이는 삼월 코로나 이후 현재까지 이백십이 퍼센트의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라인 쇼핑으로의 전환을 가속화시켜 이천이십 년에 주목받는 성장주로 나타났습니다. 츄이가 이천이십 년에 엄청난 성장을 하였지만 올해 갑자기 성장한 것은 아닙니다. 미국의 반려시장 규모는 꾸준하게 매년 칠 퍼센트의 성장을 하였으며 미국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을 보유한 가구수가 칠십 퍼센트에 다다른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욱 좋은 사료나 간식, 미용 훈련, 더 좋은 의료 서비스 등 반려동물을 자식처럼 여기기 때문에 아낌없이 지출을 하는 현상입니다. 츄이가 성장할 수 있었던 주된 요인 중 하나가 츄이의 auto-ship 서비스입니다. Auto-ship 서비스는 필요할 때마다 사는 것이 아닌 필요한 제품을 정기적으로 배송받는 서비스로 첫 구매 시 무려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며 지속적으로 꾸준히 할인해주기 때문에 츄이 회원들은 auto-ship 서비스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런 auto-ship 서비스가 츄이의 안정적인 매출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츄이는 자체 피비 상품을 개발 및 확대하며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조사의 마진이 빠지기 때문에 비용 절감 효과 또한 기대할 수 있고 현재 츄이의 피비 상품은 매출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익이 더 높아질 개선의 여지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츄이는 온라인으로 자신의 반려동물을 진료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은 영토가 넓기 때문에 진료가 필요할 때 많은 불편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격으로 진료 서비스를 받은 다음에 약을 처방받아 온라인으로 약을 구매할 수 있는데 츄이는 라이센스를 보유한 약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전역에 제조 및 유통이 가능합니다. 마진이 높은 처방약은 츄이의 수익성을 개선시킬 새로운 사업의 한 부분으로 많은 기대를 받는 부분입니다. 츄이는 고객 친화적 응대 서비스로도 유명합니다. 콜센터의 운영 지침에 따르면 고객 전화는 오 초 이내로 받기, 고객과의 온라인 채팅은 이십 초 이내로 대답하기, 고객에게 온 이메일 문의는 삼십 분 이내로 답장하기로 되어 있으며 현재 츄이 직원의 십이 퍼센트는 콜센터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삼 교대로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츄이는 과연 경쟁력을 갖춘 기업일까요? 현재 구글에서 dog food로 검색하면 츄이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엄청난 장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츄이가 미국 반려시장에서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거의 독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팔 년 불황기에도 꾸준히 성장했으며 올해 코로나 역시 상관하지 않고 이백 퍼센트나 성장하였는데 이는 앞으로도 언택트 시대의 온라인화 시장의 중심에 있는 츄이도 큰 수혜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존닷컴만큼 빠르며 값도 싸고 편리한 서비스에 고객 만족도가 높은 츄이는 이제 시작으로 보이는 기업입니다. 츄이의 씨이오는 애완동물을 엄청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매출보다 고객과 그 고객의 자식 같은 애완동물에 많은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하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점점 늘어만 가는 반려동물 가구수. 거기에 따라 자식 같은 나의 반려동물에 대한 무한한 애정과 함께 아낌없는 소비를 하는 소비자에 따라 반려동물 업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사랑받는 기업으로 발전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반려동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